레이팅 삼십육을 기록하고 있는 말입니다. 열 마리 말 모두 차분하게 출발대로 들어섰습니다. 출발선 정렬됐습니다. 출발 보전을 빠져나오면 바로 출발합니다. 경주를 구백 미터 사 경주 열 마리 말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출발선두 안쪽에서 사 번 데지스타, 바깥쪽 칠 번 아라질주가 빠른 출발을 보입니다. 칠 번, 사 번, 오 번, 육 번, 팔 번 순으로 다섯 마리가 앞서고 있습니다. 안쪽을 선점해 나가는 문현직 칠 번 아라질주 선행에 나섰고 이마신도에서 안쪽 오 번 성은미래, 바깥쪽을 공략해 들어오는 팔 번 강력신화가 차분하게 이, 삼 위권 형성하면서 칠 번, 오 번, 팔 번 세 마리만 뭉쳐있고 거리차 이마신 차 벌어진 채 안쪽 인코스를 고수해 나간 사 번 데지스타 선입전개 펼치면서 중하위권에 육 번, 일 번, 구 번, 이 번, 삼 번 등이 찾아 있습니다. 삼 코너 중반을 벗어나가는 바깥쪽 칠 번 아라질주와 안쪽에서 오 번 성은미래 두 마리 말이 크게 앞서고 있습니다. 삼 위권 바깥쪽 장우성세 팔 번 강력신화, 대각선 안쪽에서는 사 번 데지스타 삼 위권 선점했고 직선주로 승부에 나섰습니다. 종반 문현지세 칠 번 아라질주 단독 선두에 이 위권 안쪽 오 번 성은미래, 삼 위권에서는 사 번 데지스타, 바깥쪽에서 구 번 범나비와 일 번 장전보배 거리차를 빠르게 좁혀보고 있습니다. 선두는 칠 번 아라질주 거리차 여유 있습니다. 안쪽 오 번 성은미래와 삼 위권 접전 속 문성세 일 번 장전보배와 바깥쪽에서 힘을 내는 구 번 원육세 범나비 만만치 않습니다. 삼 위권에서 이 위권 자리를 고수해나가는 일 번 장전보배 빠르게 올라서면서 선두는 칠 번 아라질주입니다. 칠 번, 일 번, 오 번, 칠 번, 일 번, 오 번 결승선 먼저 통과합니다.